안녕하세요. 퀘이사존 협력업체 피씨팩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월 추천 견적으로 사월 달 가격대별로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아주는 구성들을 뽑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가장 처음 소개해드릴 추천 견적은 오십만 원대 사무용 추천 견적으로 사무용도나 간단한 투디 게임들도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구성으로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멀티코어 성능이 좋은 오천육백 지 내장 그래픽 구성이기 때문에 사무 용도로 사용할 경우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사용해도 버벅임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gaming 추천 견적입니다. 백십만 원대 gaming 추천 견적으로 gaming 가성비 씨피유로 인기가 많은 오천육백 씨피유와 알티엑스 삼공육공 Ti 그래픽카드 구성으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사용할 경우 웬만한 온라인 게임이나 패키지 스팀 게임들도 무난하게 가능한 구성입니다. 이번 구성은 이전 추천 견적에서 그래픽카드만 변경이 된 견적서입니다. 삼공칠공 그래픽카드 구성으로 백삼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구성입니다. 현재 삼공칠공 그래픽카드는 단종으로 가성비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 구성입니다. 다음은 백육십만 원대 gaming 추천 견적입니다. 사월에 출시한 가성비 에이육이공 메인보드와 삼공팔공 그래픽카드와 비교를 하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노멀 그래픽카드 구성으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 정복은 물론 큐에이치디 해상도 고프레임 입문까지 가능한 구성입니다. 개인적으론 가장 마음에 드는 구성입니다. 이번 구성은 top 원, 투를 가릴 만큼 많이 찾는 구성입니다. 이백만 원대 gaming 추천 구성으로 칠천육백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Ti 그래픽카드 구성입니다. 요즘엔 큐에이치디 해상도가 많이 보편화되어 있어 큐에이치디 고해상도 정복용으로 많이 찾아주는 구성입니다. 다음은 이백칠십만 원대 gaming 추천 구성입니다. 이전 구성에서 이번에 출시한 gaming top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로 변경된 견적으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 출시 이후 가장 많이 찾는 조합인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Ti 그래픽카드 구성입니다. gaming 기준 쓰리디 브이캐시 탑재로 칠천육백 씨피유 대비 확실한 프레임 차이 보여주고 있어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이번 추천 구성은 삼백이십만 원대 gaming 추천 구성입니다. 이전 구성에서 그래픽카드가 사공칠공 티아이인 게 아쉽다는 분들이 많이 찾는 구성으로 알티엑스 사공팔공 그래픽카드로 변경된 견적서입니다. 사공칠공 티아이와 다르게 비디오 메모리가 십육 기가라서 점점 비디오 메모리를 많이 요구하는 추후 출시될 고사양 게임들에서 힘을 보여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래픽카드만 한 단계 높여 하이엔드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사공구공으로 변경된 견적서입니다.
이전 구성까지는 큐에이치디 정복이지만 이번에 포케이 해상도 정복이 가능한 구성입니다. 가격대는 사백이십만 원대로 확실히 하이엔드 구성이다 보니 가격대가 많이 나가네요. 마지막 추천 구성입니다. 사백구십만 원대 gaming 원탑 추천 구성으로 이전 사백이십만 원대 구성에서 다른 점이 멀티 코어 성능과 쓰리디 브이캐시가 좀 더 탑재되고 멀티 코어 성능까지 좋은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 씨피유로 변경된 견적서입니다. 원탑 구성이다 보니 수랭쿨러와 엑스포 지원하는 육천 clock 메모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월 추천 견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피씨팩토리는 기존 피씨를 업그레이드하는 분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미리 구매했거나 기존 제품을 조금 더 사용하는 그래픽카드 보유 고객분들을 위한 그래픽카드 보조전원선 선배치 요청 서비스를 통해 장착할 그래픽카드 모델에 따라 필요한 보조전원핀을 확인해서 보조전원선 선배치를 도와드리고 있고, 윈도우 제품키 보유자 무료 설치 서비스가 있어 제품키를 주문서에 기재한다면 정품 제품키로 확인이 될 경우 윈도우 무료 설치와 드라이버 세팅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부품을 새 제품들을 구매하는 분들을 위한 무료 서비스는 부품 재포장이나 중고 부품들 사용 의심을 덜어드리기 위해 조립 전에 미개봉 부품들 사진과 작업 완료 사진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런 무료 서비스 외에 피씨팩토리에서 구매하는 고객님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사은품들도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